타요의 친구를 소개합니다.
정다운 시골 친구들. 타요같이 도시에 살며 운행하는 버스들도 있지만 아름다운 시골에서 여유롭게 운행하는 버스들도 있어. 나나, 쿠쿠, 챔프를 소개할게. 나나가 도시에 왔다가 길을 잃었을 때 타요가 나나에게 도시 구경을 시켜줬어. 그렇게 그 둘이 친구가 된 거지. 기억을 되짚어보면 타요가 도시를 너무 잘 알고 모두와 인사하니까 나나는 타요가 대장이라고 착각한 거야. <laughs>
매트!
<laughs> 오랜만이다, 타요. 어? 넌 못 보던 버스네? 혹시 멀리서 왔니?
엄마야!
어떻게 하셨어요?
<laughs> 색깔을 보면 알지. 넌 이곳 버스들과 색깔이 다르니까.
역시 척척박사 매트라니까.
그럼 재밌게 놀다 가렴. 타요도 안녕.
네.
우와, 타요는 멋진 친구들이 정말 많구나.
타요!
어?
안녕. 내가 친구들 중에서 제일 먼저 나왔다. 정말? 대단한데, 봉봉. 타요 덕분이야. <laughs> 타요가 가르쳐준 대로 하니까 다들 잘한다고 했다. 그렇구나. 축하해.
타요는 다른 버스를 가르치기도 하나 봐.
나도 열심히 연습해서 타요처럼 훌륭한 버스가 될 거야. 그래. 그럼 안녕. 안녕. 타요. 어?
너 정말 멋있다.
뭐가?
친구들도 모두 대단한 데다 모르는 길도 없잖아.
아, 뭐 그 정도쯤이야.
너 혹시 버스들의 대장 같은 거야?
대장?
대장 맞지? 그치?
<laughs> 내가 그렇게 멋져 보였나? 그렇다고 할 수 있지.
우와, 내가 이렇게 큰 도시의 대장 버스와 함께 있다니.
<laughs>
대장하고 싶어하는 타요가 얼마나 기분이 좋았을까? 어쨌든 나나는 아름다운 시골에 살고 있고 좋은 친구들도 있대. 쿠쿠는 나나의 단짝 친구야. 쿠쿠가 타요를 처음 만났을 때 쿠쿠는 단짝 친구를 타요에게 뺏기는 기분이 들었나 봐. 나나가 타요가 얼마나 멋지고 친절한 친구인지를 쿠쿠에게 신나게 자랑했거든. 타요와 함께한 도시 구경 얘기도 너무 재미있게 들렸고 말이야.
저 버스가 타요?
내가 도시에서 타요란 애를 만났는데 정말 최고였어.
도시에 살 뿐이지 그냥 보통 버스잖아.
타요가 없었으면 큰일 났을 거예요.
대체 뭐가 대단하다고 저렇게 호들갑이래.
하지만 나나에겐 쿠쿠가 최고야.
저기, 쿠쿠.
어?
타요도 물론 좋은 친구지만 내 가장 친한 친구는 언제나 너야.
어? <laughs>
그러니까 쿠쿠 질투하지 마. <laughs> 챔프는 마을에서 농작물 수확을 돕는 트럭이야. 챔프가 쿠쿠와 함께 주유소에서 놀았던 때를 기억하니? 정말 재밌었어. 챔프와 쿠쿠가 자동 주유 로봇을 아주 불친절한 로봇 친구라고 생각했었잖아. <laughs>
내가 하는 걸 잘 봐. 응. 안녕, 충전 좀 해줄래? 저기, 충전 좀 해달라니까.
충전할 자동차 없음.
에이, 숨어버렸잖아. 날 무시하는 거야? 응.
충전을 시작합니다.
어? 어? 내 얼굴에 뭐가 묻었나? 뭐야? 쟤는 아무렇지도 않게 충전했잖아. 난 왜 안 해주는 거야?
충전을 시작합니다.
뭐야, 갑자기? 아야, 아프잖아.
위치 확인 바람.
너 사과도 안 하고.
쿠쿠, 네가 참아.
<laughs> 챔프, 쿠쿠, 괜찮아. 처음부터 모든 걸 아는 버스는 하나도 없으니까. 하지만 운전 규칙은 꼭 지키는 거 잊지 마. 우리는 너희들이 공사장에 있는 시멘트에 빠진 모습을 다시는 보고 싶지 않거든. <laughs> 나나, 쿠쿠, 챔프처럼 시골의 차들은 운전만 하는 게 아니라 농사일도 도와. 농사철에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 몰라. 그 친구들이 없었다면 맛있는 곡식을 수확하고 일하는 게 정말 힘들었을 거야.
타요 조심해!
어쩌지? 꿀꿀꿀. 어이, 이리 오렴. 꿀꿀꿀. 꿀꿀꿀꿀꿀. <laughs> 꿀꿀꿀꿀. 아휴, 다 했다.
<laughs> 역시 쿠쿠가 최고라니까.
<laughs> 당연하지. <laughs>
너희들도 시골에 가게 되면 나나, 쿠쿠, 챔프에게 인사해줘.